안녕하세요. 슈퍼모델 배명주입니다. 처음에는 일단 모델 친구한테 소개를 받았어요. 네, 모델 활동을 하게 되면은 보통 장기간 화장할 때가 되게 많아요. 메이크업도 정말 두껍고. 그러다가 이제 좁쌀 여드름이 많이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여드름도 원래 여드름 피부는 아닌데, 그러니까 장기간 이제 화장을 지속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한테 이게 고민이다. 지금 피부가 너무 고민이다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나 정말 괜찮은 한의원 있는데 소개 받아볼래? 해서 갔죠. 일단은 제가 너무 많이 느끼는 게 이제 왔다 가면은 피부가 너무 좋아져요. 그래서 계속 거울을 보게 되는 거죠. 피부에 약간 광이 난다고 할까? 그리고 저 말고도 이제 친구 주위에서 요즘에 너 피부에 뭐 했어? 뭐 이상한 요즘에 뭐 물광주사 맞았니? 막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확실히 이제 여드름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좁쌀 여드름 뭐 이런 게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예전에는 제가 화장을 좀 두껍게 하는 편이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여드름을 가리고, 그리고 이제 또 홍조기도 살짝 있어요. 약간 빨간 편이라서 이제 화장으로 많이 커버를 했었는데 지금은 화장을 정말 얇게 하고 나가요. 이제 뭐 비비크림 정도 바르고 이렇게 나가는 그게 좋더라고요. 일단은 시설이 정말 <laughs> 좀 좋은 것 같고요. 이것저것 이제 편리하게 돼 있는 거, 뭐 여자들이 쓰기에 좋은 물건들 막 이런 것도 있고 참 좋고, 그 다음에 일단은 원장님이 참 잘생기셨더라고요. <laughs> 네, 참 잘생기셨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원장님이 되게 많이 챙겨주세요. 그러니까 일단 모델 일을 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요즘 스케줄은 어떠냐, 뭐 화장은 장시간 하고 있는데 피부 트러블은 많이 없냐, 뭐 모공은 넓어지지 않았나, 뭐 이런 거 많이 관리해 주시고, 그리고 그럴 때마다 뭐 화장품 이런 걸 써봐라, 아니면 수분이 없을 때는 뭐 이런 수분크림 같은 거 권해주시고, 그리고 막 갑자기 이제 주름이 좀 늘 나이에요, 지금. <laughs> 그래서 주름 쪽도 많이 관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일단 여드름뿐만이 아니라 여드름 때문에 왔지만은 뭐 다른 쪽으로도 원장님이 되게 관리를 많이 해주세요. 일단 여드름이 많이 생기면은 기본적으로 자신감이 되게 부족해지는 것 같아요. 저도 여드름이 생겼을 때, 지금은 많이 좋아졌지만은 여드름 생겼을 때 되게 이제 화장도 꼭 어딜 나가더라도 화장은 되게 두껍게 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사람을 만나더라도 대할 때가 되게 밝은 것보다는 약간 어둡게 대한 것 같아요. 왜냐면 피부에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그런 분들에게 참진을 <laughs> 일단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원장님도 되게 좋으시고 되게 관리를 잘해주시고 하니까 그런 분들은 참진에서 함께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듭니다.